안녕하세요, 백경입니다. 오늘은 폴드 쓰리 사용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Apps로 들어가면 앱 목록이 나오죠. 그리고 여기 검색으로 들어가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이 화면이 바로 파인더라는 앱입니다. 이 파인더라는 앱은 이 검색창에 앱 이름을 적으면 앱이 나타납니다. 네, C, G라고 적으면 이렇게 메시지 앱이 나타나고 메시지 관련 내용들이나 설정도 나타납니다. 이걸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게 바로 엣지 패널입니다. 어떤 경우가 유용하게 쓸 수 있냐? 바로 이렇게 분할 화면을 띄웠을 경우입니다. 이렇게 분할 화면이 떠 있으면 다른 앱으로 교체하기 위해서 엣지 패널을 실행하고 엣지 패널에 앱을 길게 누른 다음에 움직이면 이렇게 팝업이나 왼쪽 분할, 오른쪽 분할 이렇게 하나, 둘, 세 가지 경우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데요. 그런데 만약에 이 엣지 패널에 없는 앱을 실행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엣지 패널에는 메시지 앱이 없는데 메시지 앱을 실행하려고 할 경우에는 바로 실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 지금 보이는 이 파인더라는 앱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놓은 다음에 여기에서 메시지 앱을 실행하면 됩니다. 또는 메시지 앱이 아니라 통화 앱을 실행하려고 할 경우에 이렇게 파인더를 실행을 한 상태에서 통화 라고 적으면 전화 앱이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게 또 장점인데 제가 통화라고 적었는데 전화 앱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약간 스마트한 기능을 보여주는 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네이버라고 적어보겠습니다. 네이버라는 앱은 사실 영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나오지 않아야 되지만 일반적인 검색에서는 이 파인더는 네이버 앱을 이렇게 찾아줍니다. 굉장히 유용하죠? 그리고 파인더에 또 다른 장점이 있는데 바로 초성 검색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 지금 컬처랜드를 실행하고 싶다 라고 하면 컬처랜드라는 네 글자를 실행하기가 굉장히 번거로운데요. 컬처랜드의 초성만 네 개를 치면 이렇게 컬처랜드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컬처랜드를 바로 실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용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갤러리라거나 포토라거나 이렇게 다양한 앱들을 검색을 하는데 초성을 사용을 해서 실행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용한 파인더라는 앱 어떻게 쓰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Apps 목록으로 들어간 다음에 검색바를 누르면 이렇게 파인더가 나오죠. 하지만 이 파인더라는 앱은 사실 직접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 파인더라는 앱이 기본적으로는 Apps 목록에 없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검색 화면에서 파인더라는 앱으로 검색을 해서 들어가시거나 설정에서 애플리케이션, 그리고 애플리케이션에서 파인더를 찾으셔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파인더에 대한 애플리케이션 정보가 나옵니다. 여기서 파인더 설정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 화면에서 파인더에 대한 다양한 설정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앱 보기, 검색, 설정, 스크린샷, 기록 등등. 이 중에 기본적으로는 이 Apps 화면에 파인더 추가가 꺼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Apps 목록에서 파인더가 없는 것인데요. 이 Apps 화면에 파인더를 추가하게 되면 이제 파인더 앱을 실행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Apps 목록으로 들어오게 되면 여기 앱 마지막에 파인더라는 앱이 추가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파인더라는 앱을 추가를 하셨으면 엣지패널을 여시고 이렇게 엣지패널 안에도 파인더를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옵션을 눌러서 편집을 누르시면 이렇게 전체 앱 목록이 나오고 여기서 파인더로 검색을 하시면 파인더가 이렇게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파인더를 추가를 해서 원하는 위치에 드래그를 해서 놓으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파인더가 나타나게 됩니다. 나오셔서 엣지 패널에 보시면 파인더가 등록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화면에서든 파인더를 분할 화면으로 넣을 수가 있고, 그러면은 이 엣지 패널에 단지 스물두 개의 앱만 넣는 게 아니라 모든 앱들을 넣는 것과 유사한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폴드 쓰리 누구나 아는 꿀팁 하나 공유해 드렸습니다. 폴드 쓰리 잘 사용하시고 폴드 쓰리의 분할화면 그리고 엣지 패널을 좀 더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